그 유튜버님 영상 소재로 쓰일 듯. 이래서 눈치 빠른 새끼들이 싫다니까. <laughs>
Every Thursday, Tory. It's gonna be a motherfucking anniversary, Tory. You done fucked up, now you need first aid, Tory.
그래요, 그래요. 다들 자리하세요, 자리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무튼간에 남의 비상대책위원회? 그거는 또 뭐야? 아, 진짜 그 이제 뻥결난 애들끼리 단톡방 같은 것까지 만들었어? 비대위라고? 야, 걔네가 어떻게 보면은 노조 아닐까? <laughs> 야, 저런 걸로 이렇게 비대위 세우고 노조 만들고 하면은 나는 진짜 뭐 매치스도 폭파시켰어야 됐고 마이테레사도 폭파시켰어야 됐고 센스도 폭파시켰어야 되고, 야, 나는 진짜로 샵들 다 터트려버려야 돼. 부베를린 막 이런데도 나 거기에서도 다 한두 번씩 좆같은 일 몇 번씩 당했거든? 이야, 그런 거 다 조져야지. 그러면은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솔직한 내 마음을 얘기해볼까? 내 솔직한 마음은 그 사람들이 왜 그러냐, 정말 신발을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야. 내 돈이 날라갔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돈이라니까? 돈이야, 돈. 그 사람들 신발 막 그렇게 신발 없으면 죽고 막 그런 사람들 아니야. 그냥 덩크 뭐가 됐든 못 샀잖아. 그럼 내 돈 한 30만원 날라간 것 같거든. 30만원이 얼마나 큰 돈인데 이러면서 그냥 그래서 그러는 거야. 응? 그래요. 거기에다가 그 중에 직소장에서 판 새끼들도 있을 것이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로 페널티까지 있으니까.
비대위 그.
그래서 그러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내가 정말 아휴, 그리고 그런 새끼들 또 특징이 뭐냐면은, 아, 저는 정말 resell 같은 거 생각을 안 하고 정말 제가 꼭 신고 싶어가지고 이 신발만큼은 꼭 신고 싶어서 그래서 했던 건데 뻥결이고 취소 당하니까 너무 족같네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새끼들 다음에 대장급 발매 있을 때 그때 한번 보세요. 그때도 아, 이번에는 진짜 실착하려고 했는데, 아, 이 신발만은 제가 작년부터 기대해 왔었는데, 무한 도돌이표라니까? 어? 검색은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야, 이 친구? <laughs> 이야, 실화네. 덩크 결제 취소자 비상대책위원회 모집. 댓글 175개. 한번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나이키의 오랜 MVP로서 이번 덩크 결제 취소대란은 묵과할 수 없습니다. 그 전에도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뻥결을 경험했지만 이번 건은 12시 이후까지도 결제가 됐으면서 10시 20분경 결제 완료한 사람을 취소 처리하다니 정말 화가 나네요.
명백한 nike 시스템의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딸랑 문자 하나 보내다니 정말 안하무인이네요. 거기다 아직 결제는 취소 처리도 안 됐습니다. 법률단 구성해서 법적 대응할 예정이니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참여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는 여기 또 무슨 2021년 1월 5일자 남의 덩크 뻥결 비대위 뭐 이래가지고 그 비대위 이렇게 딱 발기, 그 발기 뭐 이렇게 문서라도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C8 그냥 취소 문자 받은 뭐 이거 아니야? 좀 김이 새네요. 진짜 주접도 여러가지 가지가지 대단들 하십니다. <laughs> 우리 남의 친구들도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좋은 댓글은 받지 못하실 것 같은데 그냥 저는 먼발치에서 지켜보겠습니다. 그냥 잊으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울 듯합니다. 주접을 싸는군요. 여기 이 친구도 왠지 그렇고 어째 다 약간 댓글 다는 애들 약간 10년의 냄새가 여기까지 난다? 응? 야, 이게 끝이 없네, 대댓글이. <laughs> 진짜 가지가지 하나 봅니다. 응? 그래요, 성리술래 왔습니다. nike 상대로요? 이건 오류일 때 구매라 그런 듯해요. 그 시간과 연관들 많이 시키시는데. 그러게요. 이분 스투시도 하셨으면 스투시도 고소하셨을 듯. 이렇게 세상 살면은 진짜 와, 쉽게 못 살 텐데. 저 같으면 그 돈으로 resell하고 맘 편히 신고 다닙니다. <laughs> 그거 얼마나 한다고. 야, 근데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딱 넘어가려고 하는데 눈에 띄는 아이디 조훈 무슨 무슨 법으로 인한 고소 가시죠 브로님. 이런 거 진짜 놓치지 않고 깝죽거리고 있다 여기에서. 어? <laughs> 이 새끼도 진짜 사람 아니야. 이 새끼도 빠지는 데가 없어. 사건 사고가 있으면은 아, 이 새끼도 안 빠진다니까. 떡잎마을 방범대도 아니고. 잠깐만, 뭐 댓글 분위기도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사람들의 정말 그 일말에 응? 그 마지막 상식이란 거는 약간 있지 않나 싶은 그 유튜버님 영상 소재로 쓰일 듯. 이래서 눈치 빠른 새끼들이 싫다니까. <laughs> 그래요. 응?
아, 그래. 이 얘기도 좀 그래. 아, 그 노랑이. 그니까는 그 유튜브 제 최근 영상에 보면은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그니까 저 노랑 물고기는 괜찮거든요. 노랑 물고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이거는 나도 좀 마음이 아프더라. 우리 영수 눈도 안 좋고 목도 허리도 안 좋고 건강하자. 요란하게 염색하고 잔병치레하는 푸들 보는 거 같냐 왜. 아니, 더 슬픈 거는 나도 <laughs> 그게 그 푸들이 상상이 돼. 그러니까 보면은 그 할머니들, 약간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약간 귀 같은 거는 여기 한쪽은 막 핑크색, 한쪽은 막 형광색 이런 식으로 존나 요란하게 이렇게 염색해놓고 그 노견을 막 이렇게 끌고 다니거든요. 나 존나 안쓰러운데 그게 지금 내 모습 같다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그냥 노랑 물고기까지는 괜찮았어. 근데 저건 보니까는 좀 나도 마음이 좀 짠하더라. 어? 아, 요새 오피 누나들 푸들 안 키우고 고양이 키워요. 어? 요새 오피 누나들이 강아지에서 다 고양이들로 갈아탔습니다. 죄다 그분들 먼치킨 아니면은 그 뭐냐, 브리티시 숏테일인가? 그거 키우더만. 아니 근데 아니 진짜 나도 딱 저 댓글을 보는데 그 강아지가 떠올라 버렸어. <laughs> 근데 내가 딱히 이렇게 부정을 좀 못하겠더라고. 어? 그래서 음? 아무튼간에 그 댓글 한번 이거 마저 뭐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김앤장 소속이신가요? <laughs> 법적 대응? 고작 신발 한 족 때문에. 야, 근데 이분은 진짜 컨셉일까 아니면은 비상대책위원회, 오랜 MVP, 결제 취소 대란, 안하무인, 법률단, 법적 대응, 거를 타선이 없네요. 아, 어질어질하다. 어? <laughs> 어차피 소장하셨을 거 아닌가요? 주접 영롱하네요. 음? 속보 댓글 97개 중 참여 댓글 0개. <laughs> 진짜 여러분, 우리가 이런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나라, 이게 바로 헬조선이에요. 어? 제가 그래서 얘기했죠. 뭐! 이게 헬조선이다. 스탁엑스? 깝치지 마! 김치는 무적이다. 헬조선은 신이고. <laughs> 이런 곳에 이 스톡엑스가 들어오는 겁니다. 와, 이 새끼들도 진짜 어질어질할 거야, 진짜. 어? 저런 거 진짜 한두 번만 딱 겪어봐. 와, 진짜 정신 못 차릴걸? 어? <laughs> 기대가 됩니다. 어? 진짜 스톡엑스도, 어? 헬반도, 어? 김치지옥불 한번 진짜 제대로 경험해봐야지. 응? 그래요, 그래요. 와, 근데 진짜 저런 발상을 한다는 게, 와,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 nike 하라주쿠 덩크 추첨이 있었는데 불려지면 10분 이내로 오라고 분명히 공지했는데 늦게 와서 직원한테 땡깡 부리는 일본인 있었는데 정말 그거랑 이거랑 너무 똑같네. 그거 일본인 맞나요?
그 일본 유학 간 한국 유학생일 수도? <laughs> 아, 코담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근데 나는 딱 저 얘기 듣는 순간 그 생각이 떠오르던데? 그냥 일본어가 유창한 한국 유학생 아닐까? 나는 그게 딱 떠오르던데? 어? <laughs> 진짜 아시겠죠? 선착하면 선착해서 지랄, 수량 많으면 수량 많아서 지랄, 드로우하면 드로우해서 지랄, 그리고 선착해도 수량 적어가지고 봇들이 다 먹으면 그거 가지고도 또 지랄. 얘네들이 말하는 공정한 발매라는 거, 잡음 없는 발매는 없다니까요? 헬조선에 그런 건 없어. 어?
우리는 그곳에서 화영의 방출에 불만을 가진 팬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소속사를 향해 달걀을 던지는 팬. 이번 사건으로 인해 상당히 분노한 모습이었는데.
김관수 사장이 잘못 관리를 했다고 봅니다. 일단 멤버를 너무 늘린 것도 문제고요. 멤버가 6명이어도 지금 많은데 7명, 8명씩 늘려서 지금 영세잖아요. 뭐 그렇게 규모가 큰 것도 아니고.
안 좋은 사건들이 많아가지고 예전부터 티아라가 이렇게 욕을 먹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 좋고 이제 더 이상 안 일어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야, 어질어질하다. 어? 진짜 저런 애들이 약간 그 온라인상에서 덩크 비대위 결성하겠습니다. 오파드 각성하라! nike 각성하라! 막 이지랄 했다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너무 감정이입된다. 아, 나 땀나. 너무 감정이입돼가지고 온몸에서 물이 흐르고 있어요. 어? 그니까 이게 그거였던 것 같은데, 이게 소송걸 정도인가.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아까 비대위, 덩크 비대위랑 다른 글인 것 같은데, 여긴 또 반응이 달라. 무슨 뭐 약간 피해 보상 받아야 한다, 그런 게 합당하다라고 생각한다 이럴 때 막 이러면서, 여기는 또 아까 그 비대위 댓글이, 아니 거기 이제 글 댓글들이랑 분위기가 딴판이네. <laughs> 봐봐, 여기선 진짜 소송 걸자고 한 새끼들이 있다니까? 소송 걸죠, 집단으로. 가능만 하다면 진행하고 싶네요. 와, 진짜 이 새끼들, 와, 진짜 어질어질하다. 어? 어느 장단에 맞춰줘야 되는 거야. 진짜 티아라 팬들 여기 있었네. 여기 악성, 어? 티아라 팬들이 여기로 숨어들었구만. 어? 이거 놓아줘야. 그러니까 어제 진짜 발매가 진짜 족같긴 했나 보더라. 이거 올린 시간을 보세요. 10시 22분이에요.
아이패드 키니까 아직도 이러고 있네. 야, 진짜 서버가 진짜 조창나긴 했나보다. 어? 12시간 동안 이지랄하고 있었다는 거 아니야, 아이패드는. 아, 근데 저 좀 궁금한 게, 그 나이키 코리아 정도면은 서버 같은 거 좀 좋은 편 아닌가요? 한국에서는? 그렇게 뭐 막 미국 슈프림 막 그런 급은 아니겠지만 한국에선 나이키 코리아 정도면은 내가 봤을 때 저 정도로 순식간에 좀 사람들이 몰리는 서버 그 이제 쇼핑몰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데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거의 탑일 것 같은데? 그냥 제 예상으로는 매우 좋은 편. 카시나에 비교하면 나 개 좋은 편. 아, 그래요. 자리하세요. 우리나라에서 1tier. 아, 근데 그 정도의 서버가 저렇게 망가졌다는 거는 그만큼 진짜 많은 인원이 몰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기회를 잡으신 분들도 계시고 덕분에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뭘 서버 욕을 하고 그래. 그러면 어떻게 보면 나이키 코리아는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거잖아. 아니, 이 정도로까지 했는데 터지는 건 이건 어쩔 수 없지. 약간 야정 코정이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솔직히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론 내가 못 산 거 그게 좀 뭐 그럴 수는 있긴 하겠지만, 아니 우리나라에서 거의 뭐 최고의 서버를 쓰고 있다는데 그거 터진 거를 왜 욕을 하는지 나 잘 이해가 안 되네. 아니, 또 그것도 그런 게 PC방에서 샀다는 사람도 있는데 진짜 저기 지하철 와이파이로 샀다는 사람도 있고 3개나 샀다는 사람도 있고 이런 건 그냥 뭐 복불복인 거지. 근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내가 봤을 때 조금 감성팔이를 하고 미련의 끈을 놓지 못하는 거는 내 생각에는 그건 것 같아. 결제가 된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그 뻥결 이거에 대해서라도 이제 그 신락 같은 그 희망의 끈을, 그 잔류 희망을 못 버리고 거기에 이제 매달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진짜 애초에 못 사는 거보다 줬다 뺏는 게 기분이 제일 족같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샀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취소당한 사람들도 거기에 이제 편승을 해가지고 다 같이 그냥 한번 죽창 들고 씨발 그냥 화염병 들어보자! 그냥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서버가 최고라고. 근데 난 왜 안 돼? 내가 못하면 최고가 아닌 거지.
그래요.
비읍 디귿 비읍 디귿 크크.
나는 그레이트풀 덩크 그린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족같은 이유로 그렇게 취소가 당했는데 raffle 당첨됐는데, 어? 모르겠어. 그러니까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그 모든 사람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공정한 발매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의 기준도 그냥 솔직히 그거예요. 내가 샀냐 못 샀냐. 내가 샀냐 못 샀냐, 내가 당첨이 됐냐 안 됐냐지. 다른 사람들이 뭐 얼마가 됐고 뭐 그런 건 내가 봤을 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아니 저 말고, 아니 저 나코 말고 해외에서 그레이트풀 데드 덩크 그린 유럽 샵에서 이렇게 했는데 취소됐습니다. 응? 족같아요. 내가 그 샵도 얘기해줄 수 있어요. 스트리트 머신이라고 아주 개 족같은 샵이에요. 어? 장사를 C8 그 어디에서 배웠는지 족같이 해요 아주. 어? 내가 국제전화까지 몇 번 했는데 소송 걸어. 진짜 한국이었으면 나도 소송 걸었지. 비대위 소집했지. 비대위 벌써 소집했지 그냥. 어? 근데 헬조센이 아니라서 아쉽게 됐습니다. 음? 그냥 여지껏 선착으로 사고 가격 떨어지면 환불 때리는 놈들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해라. 진짜 저거 이제 예를 들어 나코를 막 욕을 하잖아요. 그럼 솔직히 나코도 기업이라서 그냥 입을 닫고 있는 거지. 나코도 진짜 할 말 존나 많을걸? 아니 처음에는 발매만 하면 품절이 되는데 resell가 안 나오면 죄다 주문 취소하고 반품하고 진짜 족같다고, 진짜 니들이 막 저딴 거 얘기할 자격이나 있냐고 진짜 존나 할 말 많을걸? 나이키 코리아도? 그리고 C8 막 중고 쳐 보내고, 어? 막 그런 거 난 진짜로 나이키 코리아도 나중에 진짜 약간 제가 나중에 혹시나 이제 좀 규모가 커지거나 하고 그런데 인터뷰도 할 수 있으면은 나 진짜 그런 것도 물어보고 싶어. 약간 익명 인터뷰 딱 해가지고, 아니면은 나이키 코리아 퇴사자 이런 사람한테 그 진짜 시세가 많이 떨어지면은 많이들 반품 하나요? 막 이런 거 존나 물어보고 싶다니까? 어? <laughs> 결제하자마자 크림에 직판가로 넘겼는데 주소 영진 미디어로 바꾸려고 들어가니까 구매 내역이 없음. 오늘 오후에 취소당함. 아유 우리 브로님, 어? 아, 이거 안쓰러워서 어째? 어? 뭐 내가 대신 울어주기라도 할까? <laughs> 아, 너무 달아! <laughs> 그런 얘기를 왜 해요? 어? 여기에서 애새끼들 마인드 다 알잖아. 나만 아니면 돼! 이거 아는데 뭐 조리돌림이라도 당하고 싶어서? <laughs> 야, 그걸 실제로 한 사람이 여기서 나와버리네? 어? 와, 그런 얘기 들으면은 나같이 한 적도 못 산 사람들은 달아! 너무 달아! 당뇨 걸릴 것 같아!
소년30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너무 달아. 어?
너무 달아.
<laughs> <laughs> 달아! 어? <laughs> 샀거든. 어?
비대위로 가시라고요. 키읔키읔키읔키읔.
그래요. 그 nike 매니아에 태화라고 닉네임 검색해서 조용히 쪽지 넣으세요. nike 덩크 비대위 저도 들어가고 싶은데 혹시 단톡방 있나요? 이렇게요. <laughs> 저거는 뭐 크림의 사정을 얘기한다고 봐줄 수는 없죠. 그냥 비대위 들어가세요. 그거밖에 제가 봤을 때는 답이 없네요. 응? 그냥 비대위 가시는 것밖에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 어? <laughs> 제가 아이디까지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쇼부 보세요. 그렇게 해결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비대위 들어가서 캡처해오면 영상 달달하겠다. <laughs> 야, 나 진짜 그 사람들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기는 하다. 나 잠입해볼까? 한번 쪽지 딱 보내가지고, 브로님, 저도 취소당했습니다. 회원님 상심이 크시죠? 혹시 단톡방 같은 거 있나요? 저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어? 그런 식으로 딱 잠입해가지고, 어? 도대체 저런 사람들은 무슨 사고를 가지고 있나? 그래요, 그래요.